자, 그럼 이제 우리가 화학적인 방법, 알코올, 그래서 염소, 역성비누, 그 다음에 알코올에 이어가지고요, 요오드를 볼 건데, 뭐, 이, 아, 여기서부터 이제 되게 간단해요. 자, 화학적인 방법에서는 좀 기억할 게 많았던 게 염소나 뭐 역성 비누 정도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알코올은 칠십 퍼센트를 이용하고, 그 다음에 급식소에서 흔하게 우리가 바로 사용하기 직전에 많이 사용되는 소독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오드요. 근데 여러분, 이 요오드도 급식소에서 이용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가격이 비싸서 잘 안 쓰거든요. 자, 근데 이 요오드 같은 경우는 염소하고 비교를 해요. 왜냐면 똑같은 계열의 소독제거든요. 염소보다요, 침투력이나 살균력이 훨씬 좋아요. 염소보다 침투력이나 살균력이 더 좋은데도 불구하고 잘 사용을 안 하죠. 우리가 차염소산 나트륨을 이용하지 요오드를 살균 소독에 잘 이용 안 하거든요. 가격이 비싸서 그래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요오드는요. 요오드는 피에이치가 오 이하일 때 보통 효과적이에요. 피에이치가 좀 낮은 게 효과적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이십오 피피엠, 급식소에서는 이십오 피피엠 이하로 쓰면 돼요. 그러니까 차염소산 이백 피피엠을 쓰나 요오드 이십오 피피엠을 쓰나 똑같은 효과를 발휘해요. 그러니까 훨씬 얘가, 어, 조금만 써도 효과가 있죠. 그래서 요오드가 좀 더 염소보다 효과적이긴 하지만 잘 사용을 안 합니다. 가격이 비싸서. 그래서 얘는 그냥 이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충분해요. 자, 그 다음에 승홍 나오죠. 승홍. 자, 승홍은 영 점 일 퍼센트를 이용을 하는데요. 어, 예전에는 얘를 손소독에도 이용을 했어요. 잘 사용은 안 했지만 예전에 손소독에도 이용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승홍은 영 점 일 퍼센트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정도 확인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농도 정도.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페놀 나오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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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페놀? 자, 이 페놀은 조금 기억할 게 뭐냐면 이 페놀은 고체인데요. 물에 잘 녹지 않아서 뜨거운 물에 녹여서 수용액 상태로 보통 이용을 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석탄산 수용액이요. 우리 아까 그 석탄산 계수 나왔을 때 그 석탄산이에요. 자, 그래서 석탄산 수용액을 이용을 하는데 삼 내지 오 퍼센트 석탄산 수용액 상태로 사용을 해요. 그래서 삼 내지 오 퍼센트 석탄산 수용액을 이용합니다. 삼 내지 오 퍼센트 이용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여러분 우리 아까 좀 전에 이게 나왔던 게 있었죠? 석탄산 계수. 그래서 이 페놀, 석탄산이요. 상당히 살균력은 좋은데 안정적인 물질이라서요. 소독제의 소독력을 나타내는 기준으로 이용을 하는 거죠. 살균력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소독제의 소독력을 나타내는 기준으로서 보통 이용을 해요. 그게 바로 우리가 했던 석탄산 계수죠. 석탄산 계수. 뭐 우리 시험에는 석탄산 계수를 구하라는 건 나오진 않아요. 근데 이 석탄산 계수가 아, 소독력을 나타낸다, 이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아까 석탄산이 뭘 물에 녹여놓은 거라 그랬냐면 페놀을 물에 녹여놓은 거라 그랬죠. 그래서 이게 간혹 페놀 계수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아, 그럼 이게 같은 말이구나 라는 정도 알 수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석탄산 계수는 어떻게 계산이 된다라고 되어 있느냐면 기준이 되는 어, 석탄산의 희석 배수를 나눠주면 돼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소독제의 희석 배수를 기준이 되는 석탄산의 희석 배수로 나눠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까도 그렇게 얘기를 했죠. 소독제는 그냥 사용하는 게 아니라 물에 타가지고 희석해서 사용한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얘는 희석 배수를 가지고 구한다. 이 정도 기억해 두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계산하라는 문제가 나올 리가 없어요. 우리 시험에서는. 그러니까 아, 석탄산 계수는 희석을 해서 사용하니까 희석 배수를 가지고 구하고, 구하는구나. 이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어떨수록 소독력이 좋다 그랬어요? 석탄산 계수가 어떨수록이요? 그렇죠. 석탄산 계수가 높을수록 효과가 좋은 거다. 그 정도 기억해 두시면 돼요. 석탄산 계수가 높을수록 효과가 좋다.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요 정도만 기억해도 아주 충분해요. 자, 그 다음에 얘는 특이하게요. 유기물과 공존 시에도 효과가 있어요. 아까 보니까 단